저는 남편하고 관계를 좀 잘 해서 행복하게 살아보고자 용기를 내서 이 자리에 왔는데요. 스님, 저는 어, 남편한테 너무 의존적입니다. 그래서 어, 다른 사람이 저를 볼 때는 제가 굉장히 야무지고 똑부러진 사람처럼 보이는데 유독 신랑한테만 그게 잘 안 돼서 신랑하고 문제가 생기면 제가 그 우리 둘만의 문제 해결 능력이 없습니다. 네, 문제가 생기면 회피하고 싶거나 아니면 신랑이 좀 풀어줬으면 좋겠고 이제 그런 예, 그런 제가 그래서 신랑이 조금 어, 어렵기도 하고요. 예. <laughs> 그렇습니다. 그래서 제가 바, 좀 저를 바꿔보려고 노력도 많이 해서 조금 조금씩은 바뀌었다고 생각을 하는데 이렇게 신랑하고 대화를 해보면 신랑이 또 전혀 그렇게 저를 바라봐주지 않는 거에 있어서 좀 서운하기도 하고 그렇습니다.
애기 몇이?
두 명이에요.
몇 살이에요?
두 살.
두 살.
네.
<laughs> 어떻게 애나 둘이나 되는데 잘 키워야 될 거 아니에요?
네.
신랑 그렇다 치고, 신랑 그렇다 치고 애는 잘 키워야 되는데, 어, 신랑한테는 그저 뭐든지 고맙습니다.
네.
당신 말이 옳습니다. 고맙습니다. 이러고 살아야 돼.
네.
뭐 잘하든 못하든 그건 따지지 말고, 따지지 말고. 어. 이거는 아니지 않냐 이런 거는 하면 안 돼. 무조건. 그래야 애들이 잘 커. 길게 얘기할 것도 없이. 의지하고 안 하고 뭐 이런 거 하지 마. 의지. 무조건 내가 어, 당신 옳습니다. 당신 말이 맞습니다. 제가 부족합니다. 감사합니다. 이러면 뭐 지금 얘기한 의지하고 안 하고 이런 게 필요 없지. 어. 뭐 싸워야 그 다음 뭐예요? 누가 먼저 사과할 거냐 이런 문제가 제기되는데 무조건 당신 말이 옳습니다. 제가 부족합니다. 이러면 싸울 일이 없어질 거 아니에요. 그죠? 싸워도 죄송합니다. 이러면 되니까. 그러니까 뭐 그런 과제는 저절로 풀리고 어쨌든 그렇게 해야만 애들한테 좋아. 지금 엄마니까 애가 중요해. 어, 근데 애한테 제일 잘 되는 게는 신랑한테 무조건 어,
근데 육아를 하면서 그 힘을 얻는다고 해야 되나요?
부족합니다. 음.
그게 저는 이게 신랑한테서 좀 시, 힘을 얻는데 전혀 그런 부분에서 어, 도움을 받지를 못하니까 예, 육아하는 것도 많이 지치고 좀 힘든 것 같아요.
그러니까 지금 신랑한테 무조건 고맙다고 하라 그러니까 신랑한테 무슨 힘을 얻기는 얻어. 내가 고맙다니까 지금 돈 벌어준 것만 해도 고맙고 살아있는 거. 지금 만약에 남편이 갑자기 죽어버리면 자기 어떻게 살래?
살아있는 고마워, 안 고마워?
고마워요.
일찍 들어오든 늦게 들어오든 애 일하는 거 도와주든 안 도와주든 살아있는 것만 해도 고마운 일이야, 안 고마운 일이야?
고마워.
고마운 일이지. 돈 안 받아주면 자기가 어떡할래? 그것도 고마운 일이지.
네.
예. 그 일주일 만에 한 번씩 들어오는 게 좋아? 매일매일 들어오는 게 좋아?
<laughs> 매일 들어오는 게 좋습니다.
좋지.
네.
그래도 죽는 것보다는 일주일에 한 번 들어오는 게 나아, 죽는 게 나아?
그래도 들어오는 게 좋습니다.
그렇기 때문에 무조건 늦게 들어오든 일찍 들어오든 술 먹고 들어오든 안 먹고 들어오든 육아하는데 도와주든 안 도와주든 관계없이 무조건 뭐라고 해야 된다?
네. 감사합니다.
감사하다. 그렇게만 하면 저절로 해결이 돼.
네. 감사합니다.
예.